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5년차 midjourney 프롬프트의 달인 인공지능 아재 여러분께 오늘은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제가 챗GPT 4 플러스 구독을 취소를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결제가 며칠 전에 되었기 때문에 5월 19일까지는 사용이 가능하고요. 클로드 3 같은 경우도 보시듯이 오늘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잔여 기간이 남아서 5월 24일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어제 결제가 갱신이 되는 바람에 그래서 클로드 3를 오늘 구독을 취소를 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채팅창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는데 클로드 3 오퍼스 버전이 20만 토큰까지 돼서 굉장히 많은 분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시켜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는데 갑자기 2만 5천자 분량으로 줄어들었어요. 예고 없이. 그래서 도저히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GPT-4도 요즘 보면은 1만 토큰으로 줄여 놓았습니다. 1만 토큰이면은 A4 한 4장에서 5장 분량이고 대화를 이어가다가 조금 내용이 많아지면은 대화를 못하게 됩니다. 대화가 창이 중단이 돼버려요. 그럼 실질적으로는 쓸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GPT-4도 구독을 취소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 중이었는데 클로드 3까지 이렇게 되니까 오늘 결단을 하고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찾은 부분이 POE라 일종의 챗봇 포탈 같은 곳이에요. 클로드 3나 제미나이 프로 같은 서비스를 빌려다가 구독료를 받고 정상적인 제미나이 프로 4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용량보다는 조금 줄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20만 자를 토큰을 쓸 수 있는 이 클로드 3 하이쿠 버전이 제일 하위 버전입니다. 그리고 소넷 그리고 오퍼스가 가장 상위 버전이죠. 그래서 이 무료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3000 크레디트 뭐 이렇게 주기 때문에 그 크레딧 가지고는 몇 번 사용을 하실 수가 없어서 결국은 무료 버전을 쓰고 유료로 구독을 하실 경우에는 이걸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월 구독료는 29,000원입니다. 29,000원인데 5월 25일 날 100만 토큰을 지급을 했는데 오늘 전용 챗봇을 봇을 생성해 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느라고 몇만 회를 썼어요. 처음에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이제 탐색에 들어가시면은 다양한 챗봇들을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는데 이 클로드 3 부분에 20만 자 토큰이 지원이 되는 부분과 GPT-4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GPT-4는 350 토큰 정도가 나가니까 물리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100만 토큰에서 35를 나누게 되면은 약 2857번 정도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30일 계산하면은 거의 90회 이상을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데, 사실 GPT-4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부족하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미드저니의 이미지 프롬프트를 GPT를 이용해서 만들고 모사하기 위해서 제가 사용을 주로 했었고, 저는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코딩이나 이런 분야는 전혀 사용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GPT-4를 요즘은 하루에 10번도 사용을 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또 보시면은 Playground 2.5 최신 버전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사용을 하시면 이미지를 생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40 크레딧이 소진이 되니까 25,000장의 이미지를 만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플레이그라운드에 들어가시면은 무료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이 버전이 낮은 거예요. 9버전. 그래서 이미지의 퀄리티가 여기서 생성하는 것보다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제미나이 프로, 제미나이 프로 1.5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얼마냐면 토큰이 250 토큰이니까 크레딧이니까 약 4만 번, 4,000번 정도 쓰는 거죠. 4,000번이니까 하루에 130회 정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DALL-E 3, GPT-4에 탑재되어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 DALL-E 3가 있는데 이 부분은 좀 무거워요. 이미지가 생성이 되니까 아무래도 1500 토큰 정도 하면은 월로 따지면은 600번, 630번 정도, 630장 정도 사용을 하는데 간간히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미드저니를 주로 쓰기 때문에 뭐 이미지를 DALL-E 3로 생성할 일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면은 또 쭉 내려가서 보면은 Stable Diffusion 3 최신 버전이죠. 이 부분도 Stability AI에 가서 별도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1600포인트 정도 주니까 이것도 한 600장 정도 남짓 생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가끔 Stable Diffusion 3를 써보시려면은 이게 좋을 것 같아요. 복잡하게 프로그램을 안 깔아도 되니까 굉장히 유익하지 않을까. Stable Diffusion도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한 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시범으로 보이는 거니까 얼마나 사용이 되겠습니까만은 뭐 센시티브한 컨텐츠가 발견이 되었다 이러는데 이거는 좀 오류가 나는 모양이네요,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은 넘어가고요. 다음에 제가 또 한번 후기가 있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3 터보도 있는데 이 부분은 약 1000 토큰 정도 쓰니까요. Stable Diffusion에서 이 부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성을. 근데 이거는 잘 작동이 안 되네요. 아직까지. 작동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마 서비스가 시범 나오다 보니까 유치는 하고 연결은 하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면은 크레딧이 소비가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설정에서 92,400 뭐 그렇게 소진은 안 됐네요. 소진이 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탐색에서 보면은 또 여러분들 한번 보실까요? 천천히 Stable Diffusion XL도 있고 이 부분은 이제 또 크레딧이 나갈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아마 제휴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라마가 그 저커버그의 페이스북 메타버스에서 개발해서 오픈 소스 방식으로 공개를 해놓은 LLM이죠. 그 라마 3가 이 그로크하고 하게 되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나와 있는 현존하는 그 봇 중에는 오픈 소스니까 이 부분이 700억 개 버전인데 사용량이 없습니다. 무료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로크에게. 지금 보면은 우선 생각나는 게 잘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대한민국에 대하여 설명해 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그로크가 굉장히 빠른데 여기서는 느리네요. 원래 그 그로크를 들어가면은 그로크를 제가 사용을 하거든요. 제가 그로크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로 속도가 빠릅니다. 초당 895 토큰으로 스피드가 처리가 되죠. 이렇게. 그런데 최근에 해외에서 보고가 된 거에 의하면은 이 그로크의 라마 3 모델, 이 부분이죠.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80억 개의 이 라마 3 모델이 이렇게 속도가 빠릅니다. 근데 700억 개 부분도 제가 세팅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에 대하여 물론 아직까지 영어밖에 안 되는데 저는 이걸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요거는 305 토큰, 아무래도 이 상위 버전이니까 700억 개 버전과 80억 개 버전이 조금 틀리죠. 요 부분이 있는데 총 요번에 최신 그 보고된 출시된 이 700억 개 버전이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로크가 속도가 빠르고 한글이 아직까지 지원이 안 되고 이 LPU라는 엔진으로 지금 구글이 자체 개발해서 삼성에다가 발주를 줘서 제작하는 이 특수 대량 합성 모델 추론에 최적화된 LPU라는 부분을 보조적으로 쓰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GPU 말고요. 쓰고 있는데 이 부분이 속도가 굉장히 이렇게 빠릅니다. 그래서 중간에 잠깐 벗어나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 부분도 잘 작동이 안 되네요.
해보니까 일단 이 클로드 3는 제가 파일을 5개를 업로드를 PDF 파일을 올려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그거는 인공지능 아재를 믿으시면은 믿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바로 추천하고 개인적으로 코칭하는 젊은 사업가에게 연락을 해서 바로 결제를 하고 사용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라마 3의 70억 개, 700억 개, 또 콤마 제가 처음 보는 거네요. 뭐 다양한 이런 챗봇 tool, 서비스 tool을 쓸 수가 있고, 제미나이 12만 8천 토큰, 클로드 3의 오퍼스만큼은 안 되지만은 12만 8천 토큰도 하면은 약 100장 정도 분량이 됩니다. PDF 파일로 보통 일반 문서 약 100장 정도가 되는데요. 한 장에 보통 논문을 기준으로 하면은 약 1500자에서 2000자라고 하는데 실제로 일반 문서는 약 600자 정도 됩니다. 일반 문서들은 6, 700자 내외이기 때문에 그래서 A4 두 장 하면은 한 1500자 이래 되는 거죠. 700자를 기준으로 하면은 약 한 150장 정도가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제미나이 프로가 요거는 12만 8천 토큰까지 되기 때문에 약 1250 토큰 정도, 1250 토큰 정도가 메시지당, 채팅당 소비가 되니까 약 월로 따지면 한 800번 조금 모자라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25회 정도 쓰는 거죠. 25회 내지 30회 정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GPT 3.5는 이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고, GPT-4에도 12만 8천 토큰이 구동이 되죠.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1만 8천 명의 팔로워가 있네요. 2500 토큰으로 조금 비싸네요. 오히려 클로드 3보다 클로드 3의 오퍼스 버전이 2000 토큰 정도 되는데 이 부분은 쓰면은 월 400회 정도밖에 못 쓰는 거죠. 요 부분도 1만 8천 명이 쓰니까 많이 쓰네요. 뭐냐면 GPT-4 이 12만 8천 토큰을 일반인이 쓰려면은 API 설정을 하고 뭐 이렇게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는데 이 POE 서비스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그냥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이 편하죠. 일반인들이 쓰시기에 다른 내용 코딩이나 API 연결하고 복잡한 절차나 과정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신 일반인들도 그냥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양한 또 클로드 2의 10만 토큰짜리도 있고 GPT-4 클래식도 있는데요. GPT-4 클래식 버전과 구글의 PaLM도 있고요. 이 부분은 8,000 토큰 진행하는데 50 토큰 정도 되네요. 이거는 뭐 사용자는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구글에서 LLM을 만든 부분을 공개를 한 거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네요.
그 다음에 또 살펴보면은 여기는 뭐 클로드 3 위에서 봤던 부분인데 똑같이 또 중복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라마 340억 개짜리, 130억 개짜리, 70억 개짜리 이렇게 모델별로 대량 학습 모델 LLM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클로드 인스턴트 이런 부분은 거의 무료 버전인데 우리가 잘 사용 안 하는 거였죠. 그래서 클로드 2.1 이거는 3과 비교하면은 조금 틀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히려 더 비싸네요. 클로드 2.1은 아마 클로드 3인데 이거는 클로드 2.1인데 오히려 더 비싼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월 한 300회 정도 쓸 수가 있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context 크기가 20만 토큰으로 동일한데 통상적으로 제가 이해가 부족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클로드 3.0이면 더 신버전이어서 그 부분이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크레딧이 이게 오히려 더 많이 들어가네요. 요거는 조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내가 쓸 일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설정에서 월간 100만 토큰을 크레딧을 주고 거기에서 GPT-4 같은 경우는 뭐 350, 제미나이 프로 같은 경우는 250 크레딧 토큰이 소진이 되니까 월 4,000회 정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양하게 이렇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툴이어서, 그리고 20만 토큰을 대용량 파일을 문서를 올려서 분석을 하고 글쓰기를 하려고 하니까 도저히 지금 현재에 있는 GPT-4와 클로드 3, 제미나이 프로로는 비슷한 가격 22달러니까 거의 2만 6, 7천 원 하는 거죠. 2만 8천 원 정도 하는 건데 같은 가격이면은 사용량이 조금 줄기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클로드 3를 가지고 뭐 500회를 써야 되고 뭐 이런 일이 솔직히 잘 없습니다. 제가 그 글쓰기 작업하는데도 많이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GPT-4도 이미지 분석하고 프롬프트를 만드는데 제가 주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 횟수가 많은 편이 아니어서 이 툴 하나면은 제미나이 프로, GPT, 그 다음에 클로드 3를 통하면은 66달러 해서 월 거의 한 10만원 가까이 9만원 몇천 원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이 툴을 하나를 쓰면은 2만 9천 원만 지불을 해도 되니까 물리적으로 한 6만 원 정도 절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써보고 파일을 가지고 분석을 해봤는데 그거는 그 비즈니스상의 시크릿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은 파일이 일단 굉장히 대용량의 파일을 올려서 분석할 수 있고 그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면은 더욱 감사하겠습니다.